네, 저는 마은혁 후보자님의 살아온 삶에 대해서 매우 존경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크게.
음. 그래서 평소의 생각을 솔직히 말씀해 주셔야 저희 국회가 국민을 대신해서 저희 국회가 마은혁 후보자님의 헌법재판관으로서의 자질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안 하시면 판단이 어려워집니다. 그런 측면이 있다라는 측면에서 말씀하시는 향후에 헌법재판관이 되면 심판할 내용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비치는 것이 부담스럽다라는 지점들 이해합니다만은 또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 청문회를 하는 이유는 마은혁 후보자님이 헌법재판관으로서의 자질이 있는가 없는가를 판단하기 위한 것인데 어, 계속해서 답변을 회피하시면 그 판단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인사청문특별위원회,
후보자님, 지금 이쪽이 비어있죠? 네, 국힘 추천에 청문위원들께서 불출석하셨는데 왜 불출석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자세한 내용은 제가 어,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은혁 후보에 대한 비토이겠습니까? 아니면 헌법재판소 임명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이겠습니까?
정확히 어떤 것일지 제가 아, 아, 크게 아는 바가 없습니다.
존경하는 인사청문.
네, 좋습니다. 국회 선출목 헌법재판관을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하는 데 대해서 음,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권한쟁의를 하겠다고 합니다. 혹시 들으셨습니까?
그런 기사를 본 기억이 있습니다.
권한쟁의의 대상이 됩니까?
그게 저와 관련된 문제이기도 하고 어, 또 향후 좀
좋습니다. 권한쟁의의 대상이 되지도 않습니다. 법률적으로. 그러면 후보자에게 묻겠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는 임명 가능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알고 계시죠?
그렇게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후보자의 생각도 동의하시죠?
대체로 저도 어, 국회에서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어, 선출을 한다면 대통령이나 대통령 권한은 권한 대행은 어, 그 어, 선출된 인물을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하는 것이 예, 적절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이 말씀 들어보셨죠?
네.
네, 어디서 나오는 말이었죠?
뭐 십이 십이 사건과 관련된 검찰, 예.
예, 검찰이 불기소 처분하면서 했던 말입니다.
네.
그렇죠? 그 광주 피해자들이 전두환을 고소했을 때 검찰이 불기소하면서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죠? 최근에 영화가 있었는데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 보셨습니까?
부분적으로 티비에서 봤습니다.
예, 거기에 전두광, 아, 전두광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네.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혹시?
네.
혹시 이 말들에 동의하십니까?
그 내용에 대해서 어, 동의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헌재에서도 오일팔 특별법 위헌법률 심판에서 성공한 내란도 처벌되어야 된다. 그것이 당위성에 합치되고 정의와 정의의 관념과 형평의 원칙에 맞다. 이렇게 헌재에서도 말씀하셔, 말을 했어요. 그리고 대법원에서도 이렇게 했습니다. 대법원만 좀 읽어드리면 우리나라의 헌법 질서 아래에서는 헌법에 정한 민주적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 폭력에 의하여 헌법기관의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거나 정권을 장악하게 하는 행위는 어떠한 경우에도 용인될 수 없다. 따라서 군사반란과 내란 행위는 처벌행위, 처벌의 대상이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예. 음, 지난 십일월 십이일 날 음, 내란죄 수, 수사를 받고 있는 윤석열 씨가 계엄은 통치행위고 사법심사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계엄 선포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태도나 또 대법원의 태도는 어, 사법심사의 대상으로 삼을 수 있다는 태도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논리가 이런 거죠. 대법원이나 헌법재판소가 통치행위라고 하더라도 국민의 기본권 침해와 직접 관련성이 있을 때에는 헌재 판단이 된다라는 것이죠. 예, 후보자님, 우리 헌정사에서 대통령 탄핵 소추가 몇 번째인지 아십니까?
세 번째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세 번째죠? 네. 두 번의 결정문이 이번 윤석열 씨의 탄핵 심판 결정에 주요한 판단 근거가 되지요?
네.
네. 노무현 대통령 탄핵 소추안에서는 기각됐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소추는 인용됐습니다.
네.
그 둘의 가장 핵심적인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탄핵이 되기 위해서는 어, 파면할 만한 어떤 어, 중대한 헌법적인 또는 법률의 위반이 있어야,
네, 법 위반이 있고 법 위반의 중대성, 이, 이 사안에서 법 위반의 중대성으로 판단된 거죠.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어, 그 측면에서 봤을 때 소속 정당이 선거에서 승리하길 바란다 라고 했던 노무현 대통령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그리고 재벌 대기업으로부터 막대한 돈을 권력의 비선에게 전달되도록 했던 뇌물죄 혐의, 그리고 이번에는 국헌문란 목적으로 국회 기능을 중단시키기 위해서 군병력을 동원해서 국회에 침입한 내란죄 행위, 어떤 위반이 가장 중대합니까?
음, 그 각 행위를 비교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어, 그 행위와 관련된 어떤 법정형이라 할까요? 그런 것들을 비교해 본다면 어, 내란죄의 법정형이 가장 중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하세요.
알겠습니다. 예.
다 일 분씩 더 쓰세요.
예, 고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결정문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피청구인이 검찰이나 특검 조사에 응하지 않고 청와대의 압수수색도 거부했다. 이러한 언행을 보면 피청구인의 헌법 수호 의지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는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파면 대상자인 대통령의 헌법 수호 의지 결여, 이 부분도 중요한 파면 사유로 보입니다. 맞습니까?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 지금 윤석열 씨가 탄핵 서류를 보냈는데 수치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국가수사본부의 소환 통보를 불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원에 의해서 발부한 영장에 의해서 행해지는 정당한 공무집행, 대통령실의 압수수색을 경호처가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윤석열의 헌법수호 의지가 결여되었다라고 보는데 후보자의 생각이
일 분 더 드리세요.
헌법,
잠깐만, 이 부분 다시 읽을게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서류의 수치를 거부하고 있고 국가수사본부의 소환 통보를 불응하고 있고 법원이 발부한 영장에 의한 정당한 공무집행인 대통령실 압수수색을 경호처가 거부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피청구인 윤석열의 헌법수호 의지가 결여되어 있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헌법수호 의지와 관련한 말씀해 주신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존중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 지금 말씀하신 음, 구체적인 사안과 관련된 그것이 헌법수호 의지의 결여로 평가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은 결국 탄핵 심판에서 어, 신중하게 검토돼야 할 그런 문제로 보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런 취지에서 말씀, 구체적인 말씀 드리지 못하는 것을 널리 양해해 주십시오.
네, 추가 질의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민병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역시 정치학과 출신답게 정치적 질문을 해서 이번에는 후보자께서도 아주 좋은 답변해 주셨습니다. 지금 헌법재판관의 구성은 구인 헌법재판관으로 구성하죠.
그렇습니다.
대통령 세 분, 대법원장 세 분, 국화, 국회 세 분이란 말이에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팔 대 영 전체 반대자가 없었습니다. 이때도 황교안 대행은 대법원장이 추천한 두 분에 대해서는 임명을 했고 대통령이 추천한 박완철 소장은 임명을 보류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 대 영이 나온 거예요. 그렇다면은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국민적 시대적 전 세계가 주시하는 오늘 청문회에서 후보자께서 소정의 절차를 겪은 그러한 후보자에 대해서는 대통령이나 권한대행이 임명할 수 있다, 이렇게 답변하셨죠?
네,
그것은 법적으로도 또 관례적으로도 그러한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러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걸 우리 국민들이 오늘 후보자의 답변을 통해서 크게 인식하시리라고 믿습니다. 다음은